안 돼, 빨리 가주세요. 비 와가지고 귀찮아가지고. 그래도 바로 앞에 내리니까 희망은 있어. 진짜.
Please set your mobile phone to silent mode.
아, 귀여워. 음, 어쩐지 어린이가 없더라니. 와. 어, 진짜. 어머, 입 벌리고 와.
이런 게 진짜
음. 근데 뭔가 그런 침대 있는 데보다 이런 다다미 방이 좀 온천 온 거 같고, 온천 온 거 같고 좀 느낌이 좋아.
진짜 찐.
진짜 단풍 들었으면은 예뻤겠다.
음.
양말이랑. <laughs> 뭔데?
세안하는 거. 세안하는 거 필수네.
생각보다 시스템이.
음, 남탕이랑 여탕 바뀌었나 봐. 음, 요만한 사이즈가 있네. 아, 시큼한 맛인가?
그럴 것 같아. 다시.
아, 짠데?
응.
아, 야, 이게 제일 맛있다, 야.
부인 그리고 돌추이하고 덜 아마이한 거 알려달라고.
串に刺さってるのがこちらムカゴという。
새우. 생선, 생선인 것 같고. 아리마 풍경을 담은 그릇?
전 전 없는?
계란인가? 계란국? 아카시 문어? 뭐 유명하던데, 요 지역에서 잡히는 거. 음, 문어 맛있다. 음,
이거 너무 신기해.
뭐야? 오, 하이볼 맛있다. 어떻게 쉐어할 걸 알고 두 개씩 가져오셨지, 그릇을?
그러니까.
오, 맑은 육수네, 이거는. 샤브샤브는.
무슨 아, 응.
아, 그러네. 조금 더 국물이 그거네. 미소 국물이네. 음. 뜨거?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뭐,
파도 넣고. 무 진짜 무슨 채, 쇠똥구리가 굴려준 무 같은데. <laughs> 그래서 야채랑. 음, 되게 부드러워, 고기. 이게 고베규였을라나? 기름기가 완전 장난 아닌데? 음.
그래서 무슨 버섯이야 이거?
버섯 종류 알아내야 돼?
이거 영어에 쓰는 진짜 맛있다니까?
뭔가 쫄깃이 아니라 아삭아삭?
응,
버섯인데 좀 아삭아삭한데? 아니야?
응.
이게 무슨 버섯이지?
하얀색.
미소에도 퐁당 퐁당 짠.
이거 먹고 다음에 저거 시치.
유즈 페퍼? 이거랑 같이 한번 먹어보자. 뭐 이렇게 한 번에 크게. 난 미소가 좀 더 내 스타일이긴 하다.
아, 진짜?
응. 살짝 달짝지근하긴 한데 뭔가 좀 이게 좀 더 진하고 끈적끈적한 건?
응, 응, 응. 딱 저분이 오시니까 바로
검정 에다마메는 처음 본다.
처음 봐.
어, 보통 초록콩만 많이 봤는데.
응. 좀 유명한
초록인데 좀 진한 초록? 그치?
맛있어.
응, 맛있는데?
응. 근데 약간 까맣기는 해.
이거는 뭔가요? 아, 다시마를 가, 뭐 감아놨는데? 연근이랑 버섯이랑 이거 오징어?
연근. 응.
음, 튀김 되게 잘 튀긴다.
여기,
오징어도 되게 쫄깃쫄깃한데? 튀김옷이 되게 고소하다. 무슨 과자 먹는 것 같아. 이거 와, 밥 위에 쇼쇼쇼쇼쇼쇼. 음, 쌀도 되게 쫄깃쫄깃하지 않아?
음, 맛있어.
그냥 밥만 먹어도 맛있다, 이건. 음. 그럼 이거 호박 푸딩인가? 바닐라 향도 나는 것 같고 펌킨 푸딩인데.
음, 음.
아, 밑에 뭐 있어. 매트리스 같은 거 좀 깔아주셨어. 맛있겠다, 밥. 계란말이 진짜 통통해. 뭐지? 같이 먹는 건가? 이게 알아듣기 힘들었던 그 생선. 가자미였네.
아,
이거 이걸로 이렇게 건져 먹는 건가 봐.
응.
찍어 먹으라고? 유바. 이거 검은 콩으로 만든 유바인가? 살짝 회색이네. 어, 근데 진짜 쌀 좋다. 음, 밥 쫄깃쫄깃해.
응.
이 안에 이게 따뜻한 건가? 온기가 있어, 이렇게. 그... 어, 마... 음. 야, 난리 났어, 난리 났어. 배고프대. 기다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머, 어, 예.
너무 건조하겠다.
싸우기, 싸우기 전에, 싸우기 전에 빨리.
진짜 잘한다.
그러네. 음, 어디 가는 길이지, 여기는? 어머, 이게 끝인데? 아, 여기 위에서 물이 내려오나 봐. 아래로 떨어지는 물이. 음, 아, 날씨 좋다. 녹차 바닐라. 어, 오뎅집에서 먹는 아이스크림이란.
크게 생겼어.
어, 이런 데 오면 이런 거 하나 먹어줘야지. 소바 몇 번 해 먹는다고 집에서 소쿠리를 사세요.
가벼워.
음, 무슨 소재야?
소주 예쁜 거 있을 것 같아.
음. 아, 뭐 그릇인가 보다.
금탕 그 색깔이네.
당기는 거죠, 겨울에.
음.
끌어당겨서 짜긴 짜더라.
아, 그래서 염분 농도가 있어가지고. 한산하네.
해질녘에 약간 분위기 좋아질 것 같아.
음. 음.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그냥 당일치기로 와서 온천하는 사람들. 어. 감자랑 고기랑 같이 들어있나 봐.
고기 크기가 꽤 커.
음.
씹히는 맛있어.
맛있다. 다 먹어볼까?
좋아.
아리마 사이다. 매운따 맛인데 탄산이 되게 세. 맛있는데?
탄산이 세?
응. 근데 그렇게 안 달아. 우리나라 사이다만큼 안 달아.
내 스타일인데?
응. 센베. 음. 현금. <laughs> 이거 이따가 돈 내라 그러겠네.